안녕하세요. 톡앤스탁의 김은수입니다. 자, 우리 톡앤스탁에서는 주식부터 해외 선물까지 이 증권 전문가분들과 함께 현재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이슈와 이 스마트한 투자 아이디어를 재미있는 코너들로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또 이렇게 한 주가 시작됐네요. 오늘 월요일 썰톡이라는 코너를 진행합니다. 이 썰톡에서는요, 현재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이슈에 대해서 우리 증권 전문가분들과 함께 심층 분석 진행합니다. 이 코너 앞뒤로 종목 상담, 투자 상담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이 채널 끝까지 고정해 주시면서 저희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톡앤스탁은 다양한 참여 방법이 있습니다. 전화 02-2654-9188, 02-2654-9188로 전화 주시면요. 이 실시간 종목 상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한 문자 샵 3989로 이 종목명, 매수가, 비중 같이 적어서 보내주셔도요. 이 역시 실시간 종목 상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유튜브에 톡앤스탁 검색하시면 상담 게시판 참여할 수 있는 방법도 나온다는 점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이 노란톡 메신저에 톡앤스탁 혹은 별톡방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요. 이 주식부터 해외 선물까지 실시간 가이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또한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도 같이 참여하셔서 좋은 의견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참여 이벤트로 종목 상담, 이 퀴즈 이벤트 맞춰주시는 모든 분들께 주식부터 해외 선물까지 이 기초교육 VOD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또한 퀴즈 이벤트 정답자 세 분께는요, 우리 톡앤스탁 증권 전문가분들의 3일 무료 이용권 드리고 있고, 이 중 한 분께는 1만 원 상당의 기프티콘 선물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톡앤스탁 시청자 퀴즈 한번 알아봐야겠죠? 자, 미국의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외국어 영화로는 최초로 작품상을 받은 이 대한민국의 봉준호 감독의 이 영화의 이름은, 자, 1번 기생충, 2번 설국열차, 3번 살인의 추억입니다. 자, 오늘 시청자 퀴즈 힌트, 이 작품 세 가지 전부 우리 대한민국 대표 배우죠. 송강호 씨가 출연을 했죠. 여기서 가장 쉽게 벌레 이름이 연상되는 영화 뽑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답을 아시는 분들 샵 3989로 문자 보내주시길 바랄게요. 자, 급변하는 증시 이슈 오늘도 빠르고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썰톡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오늘도 정확하게 빠른 이슈 해석해 주실 분 모셨습니다. 김본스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 일단 이 지난주 시장이 급격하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우려에서 벗어나나 싶었는데요. 이 경제 성장률, 특히나 중국 경제 성장률 우려로 인해서 미국 증시 하락 전환한 모습이었습니다. 자, 특히 연일 강세를 보이고 있는 이 달러 인덱스가 문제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외국인 역시 코스피 현재 모두 매도를 기록했죠. 그리고 옵션 만기를 앞두고 있는 기관 역시 좀 지속적으로 매도 공략을 좀 하고 있는데요. 사실상 수급이 좀 쉽지 않은 시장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좀 앞으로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 대응 전략 저희가 좀 어떻게 짜보면 좋을까요?
네. 네, 일단 지금 환율이 비우호적이죠.
네.
그러니까 달러가 강세가 되어 가면서 달러 인덱스가 이제 올라가고 있고요. 달러 인덱스가 올라가면서 원달러 환율 역시 올라가고 있죠. 원래는 이제 원화 가치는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쉽게 이제 들어오지 못하는 그런 구조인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중국이 이제 부품 생산에 차질을 빚는다라는 이야기가 이제 최근에 나오고 있었습니다. 최근에 나오고 있었는데, 그 부품 생산의 차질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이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제 중국에서 이제 그 춘절 연휴를 길게 늘려놨고요.
네.
그리고 일반적인 기업들은 2월 10일 오늘이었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출근이었고, 이제 우한 비롯해서 우한이나 그 안에 이제 좀 심각했던 지역들 같은 경우는 2월 10일 넘어서까지도 현재 계속 연휴를 잡아놓고 있어요. 그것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 이제 체인들, 그러니까 value chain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러니까 어떤 물건을 만드는데 각자 나라들의 역할이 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반도체나 이쪽을 많이 하고 있고, 그 조선에는 최종 완제품 만드는 회사고, 근데 중국 같은 경우 대부분 부품, 소재 이쪽을 많이 하는데 중국도 마찬가지로요. 근데 중국 같은 경우가 여기 생산이 안 되면 완성품이 나오기 힘든 그런 이제 구조가 되겠죠. 대표적인 게 애플 아이폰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폰 같은 경우도 사실상 중국에서 부품을 대부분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당장 현재 이제 생산 차질이 벌어진다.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그러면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는 게 아닌가.
네.
사실 금요일 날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비농업 고용자 수가 서프라이즈로 정말 잘 나왔거든요.
네.
정말 어마어마하게 잘 나왔습니다. 컨센서스보다. 어떤 분들은 이제 그 내용에 집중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그 내용은 지금 현재 1월이기 때문에 1월 비농업 고용자 수였기 때문에 사실상 중요하지 않고요. 그러니까 앞으로의 전망이 중요한데, 그때 이제 미 증시를 눌렀던 포인트는 뭐였냐면 중국의 경제 성장률이 0%까지 최하 나올 수도 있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사실 그게 핵심이었거든요, 지난주 시장에서.
네.
근데 시장 포인트 막 이상하게 잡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그게 핵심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모르고 미국 시장 왜 빠졌지라고 하면 사실 좀 이상한 거죠. 이분은 전혀 주식 안 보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도 지수는 하방 지지 가능성이 좀 있다. 지금 차트를 제가 간단하게 펴놨는데요. 지금 월봉을, 코스피 차트 월봉을 보시면 정확한 2200포인트 딱 걸려 있습니다.
네.
걸려 있고 지금 월봉에서 상단을 3개월째 사실 고점을 여기서 찍었어요. 찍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하방 가능성은 분명히 열려 있습니다. 다만 이번 주가 옵션 만기일이거든요.
네.
그러면서 전 지수 하방 지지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2월 만기일 전략이 사실 중요하다. 2월 옵션 만기일 전략이 상당히 2월은 만기일 전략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제가 12월부터 뭐 그 전부터 계속 얘기를 드렸습니다.
네.
왜냐하면 12월에 무리하게, 작년 12월에 무리하게 배당을 받기 위해서 우르르 들어왔던 물량들이 1월, 2월 사이에 해소가 되는데 그게 2월 만기일 날 주로 많이 나와요. 평균적으로 그랬어요, 지금까지.
네.
그 3월 선물옵션 동시만기일에 좀 1, 2월까지 출회가 안 되면 3월 선물옵션 동시만기일에 한꺼번에 쏟아졌거든요. 근데 그래서 2월 만기일이 평균적으로 제일 많이 쏟아졌는데 2월 만기일이 중요한데 사실 2월 만기일이 약간 긍정적입니다.
네.
그래서 지수가 하방 지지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 드린 거는 국내 증시에서 2월 만기일, 옵션 만기일에 사실상 약간 긍정적인 포인트를 좀 얘기 드리려고 해요. 추가적으로 좀 얘기 드리자면 금융투자 같은 경우 제가 항상 얘기하는 prop desk, 오늘 그러니까 저희 방송을 매번 보셨던 분들은 아, 이제 금융투자는 어떻게 매매하는 애들이다라는 거를, 매매하는 부분들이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금융투자 같은 경우 단기 플레이어고 prop desk 위주다라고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 사실 금융투자의 차익거래 같은 경우, 금융투자의 선물 옵션 그리고 주식을 연계하는 합성 같은 경우, 차익거래 같은 경우는 비과세 차익거래, LP들이 하는 비과세 차익거래가 있고요. 그 다음에 prop에서 이루어지는 과세 차익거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차익거래가 종류가 있는데 이 중에 이제 1월 만기 이후에 사실상 basis가 안 좋았어요.
네.
basis라는 건 선물과 현선물의 차이인데 선물이 좀 더 안 좋았죠. 왜냐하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영향 때문에 basis가 좀 악화가 됐는데 그때 이 부분 때문에 과세 차익거래 들어왔던 prop desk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이번 2월 옵션 만기일 날 청산 요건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네.
제가 봤을 때 청산하기 좀 좋은 구조가 아닙니다. 수익이 많이 안 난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청산이 안 되겠죠. 그 심지어 prop desk 같은 경우는 현재 차익거래에서 매도 차익 잔고를 쌓았어요.
네.
매도 차익 잔고라는 건 뭐냐면 현물 매도하고 선물을 매수하는 건데 이게 청산하기가 반대로 나오거든요. 지금 현재 매도 차익 잔고를 현물을 매도해 놓은 걸 청산하면 매수가 들어와야 되거든요. 그러면 옵션 만기일 날 조금 더 긍정적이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지금 현재 금융투자가 급격하게 지금 보시면은 금융투자가 매매 종합 보시면 급격하게 많이 팔고 있잖아요.
네.
이게 대부분은 아니겠습니다만 일정 부분은 매도 차익 거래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다시 현물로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 주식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 그 부분을 하방을 지지해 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네.
그 다음에 악재가 터졌을 때 만약에 여기서 추가로 목요일 날 옵션 만기일까지 악재가 좀 터졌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이걸 받쳐줄 수 있는 그런
음.
매수세 수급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12월에 이제 외국 기간을 이렇게 해서 좀 알아봤으니까 외국인을 쪽으로 보면은 12월 동시만기 때 외국인이 약 27,000 계약을 매수를 롤오버 시켰어요.
음.
선물 계약을.
네.
그러니까 매수로 계속 끌고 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음.
외국인 같은 경우, 선물 같은 경우요. 그리고 이제 비차익에서 매수세도 확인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물론 변수는 있어요. 당일 basis가 좀 중요하기도 하고 당일에 급격한 basis 변동이 있는지가 중요한 거고, 그다음 삼성전자 같은 경우 캡 이슈가 있습니다.
네.
캡 수시 변경 이슈가 있는데 20% 룰, 30% 룰 잡혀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그 부분의 변수만, 근데 그 부분 변수가 상당히 뭐 중요하진 않거든요.
음. 네.
많은 부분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옵션 만기일까지는 괜찮을 수 있다. 충분히 하락했을 때 지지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음.
그리고 현재 이제 제가 그림을 하나 준비했는데, 프로그램 현재 순매수 누적 추이를 보시면 현재 프로그램 순매수가 이제 진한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진한색 보시면은 꾸준히 프로그램 순매수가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리고 현재 코스피 같은 경우는 한번 하락했을 때 프로그램에 좀 받쳐주는 모양새였거든요.
음.
그리고 오른쪽 그림 보시면 차익과 비차익의 순매매 누적 추이인데, 보시면 현재 비차익 쪽에서 상당히 세게 올라오고 있다. 이 말은 무슨 얘기야?
음.
비차익과 차익 거래는 선선물 차이를 이용해서 무조건 수익을 내는 전략이거든요.
네.
이거는 의견이 개입할 수가 없어요.
음.
현선물 차이가 얼마나 나느냐에 따라서 그냥 수익 구조가 달라지기 때문에 기계적으로 나갑니다. 차익 거래.
네.
근데 비차익 거래는 펀드 매니저의 의지가 들어가요.
어.
운용하는 쪽에 의지가 들어가서 시장을 보는 관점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우리가 긍정적으로 봐도 된다. 지금 제가 굳이 이 얘기를 드린 이유가 뭐냐면, 투자별 매매 현황을 보시면 상당히 좀 불안해요.
음. 네.
불안해 보여요. 왜냐하면 오늘 하루 수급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국인 기관 다 팔고 있잖아요.
음.
아, 이거 문제 생기는 거 아니야 라고 보는데 사실상 이런 의미들이 깔려있는 수급이다. 그래서 그 수급의 진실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드렸으니까, 너 왜 이번 주 옵션 만기만 죽어라 얘기하냐?
네.
저희는 일주일마다 한 번씩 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laughs> 이번 주만 예상을 합니다. 어차피 다음 주에 또 검증하면 되잖아요, 저희가.
음. 네네.
예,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